다니엘 기도 첫 번째입니다. 창세기 1장을 정독하면서 제가 하나님의 어떤 모습이 눈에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하셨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대로 되니라 하면서 하나님이 또 직접 만드셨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요. 저는 이게 참 이번에 처음 눈에 들어오면서 하나님은 참 성실하시고 부지런하시구나. 하나님은 정말 말씀만으로 하시는 줄 알았는데 하시는구나, 행하시는구나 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은 물 가운데 창공이 생겨서 물과 물 사이가 갈라져라 하실 때 창공을 만드셨다고 그러고, 광명체가 있어서 계절과 날과 해를 나타낸 표가 되고 땅을 환히 비춰라 하시면서 그대로 되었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다시 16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 광명체를 만드셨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물에 하늘에 새들이 번성하고 물고기도 번성해라 라고 명령하시고는 종류대로 창조해 놓으셨다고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전 그걸 보면서 하나님은 이렇게 솔선수범해서 하시는구나, 행하시는구나 하는 것이 느껴졌고, 이 행한다는 거, 말하고서 행한다는 게 하나님도 그렇게 하신 분이구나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말만 좀 하고 생각만 하고 그렇게 행하지 않는 좀 게으른 사람이었고 실천력이 부족했고 좀 생각으로 좀 많이 믿고 선포만 하면 되는 줄 알고 그렇게 지내왔었는데, 지금 방클에 와서 배우다 보니까 행하라 행하라 실천하라 하는 말씀이 계속 들려왔고, 전보다 좀 부지런하게 일상에서도 정말 행하려고, 가족들을 섬기려고, 뭐 전에도 안 한 건 아니지만 좀 더 열심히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섬기려고 하는 태도를 조금 가지게 되어서 그런 일들이 전에는 좀 힘들다, 귀찮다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좀 되었는데, 우리 하나님은 정말 말씀하시고 너무나 부지런하게 동물도 만드시고 새도 만드시고 이렇게 직접 만드시는 것을 보면서 조금 찔림이 되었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도 하나님이 여지껏 일하시니까 예수님도 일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느라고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 하나님이 창조 때부터 생각하고 계획하신 것, 나를 향한 계획, 내 주변을 향한 계획, 우리나라를 향한 계획, 온 세계를 향한 계획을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생각하시고 말씀하시고 또 그것을 이루시려고 직접 행하시는, 물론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거지만 하나님은 행하신다는 것을 이번에 이 말씀을 보면서 깨달아졌고 그것이 또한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 말씀하신 것들 다 이루신다는 것. 그래서 정말 제가 이번에 우리 정독에 들은 대로 땅만 제가 좋은 땅으로만 준비하며 하나님은 제 속에 열매를 맺게 하시고 나를 향한 계획을 이루실 것이며, 예수님 보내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그 죄를 구원해 주신 것처럼 이제 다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저 천국으로 데려가실 거라는, 그것도 지금 주님은 계속 이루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죄송.